정부가 경기도 판교처럼 산업과 주거, 문화 기능을 갖춘 도심융합특구를 울산 등 5개 광역시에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남구를 제외한 4개 구군이 일제히 이 유치전에 뛰어들면서 그 결과에 따라 지자체 간의 희비가 엇갈릴 전망입니다. 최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불리는 경기도 판교 신도시. 1,300개 기업이 입주한 데 이어 내년에 제2 신도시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부가 판교와 같은 도심 융합특구를 울산과 부산, 대구와 대전, 광주 등 5개 광역시에 조성하기로 결정한 건 지난 9월. 국토부는 특구 지정을 희망하는 지자체가 제출한 사업 부지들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중구가 장현산업단지, 동구가 고늘지구와 남목고개, 북구가 창평동과 시내 상안동, 울주군이 KTX 역세권과 범서 입암, 율현지구를 특구 예정 부지로 제안했습니다. 남구를 제외한 4개 구군에서 모두 8곳의 사업 부지를 내놓으며 유치 경쟁에 뛰어든 셈인데 자칫 과열 경쟁으로 치닫는 건 아닌지 우려됩니다. 도심융합특구는 인구 50만 명을 목표로 기업과 공공기관, 첨단기술연구센터, 문화 상업지를 갖춘 계획도시라는 점에서 지자체들이 이를 마다할 리 없습니다. 지난해 울산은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을 둘러싼 유치 경쟁이 과열돼 심각한 내홍을 겪었습니다.
특정 지역에 특혜를 주는 게 아니라 울산이라는 도시 전체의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게 핵심입니다. 따라서 정부도 지역 균형 발전에 중점을 두고 아마 최적의 입지를 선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토부가 입지 적합성 조사를 마무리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빠르면 다음 달 중으로 울산 융합특구 사업 부지가 발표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